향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걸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우리 반반 배웠죠? 반 믿으신 반만 믿어요. 반은 어떻게 할까요? 이거는 의심할 의자입니다. 의심할 의자, 그죠? 자, 요거가 부스가 되고요. 자, 이거는 조금은 믿어져요. 한쪽으로는 의심을 하는 거예요. 아이, 저거 다 못 믿겠는데? 그렇다고 다 안 믿을 수는 없는 거. 그럴 때 반신반의하네. 그럴 때 표현한다는 거. 반은 믿고 반은 의심한다. 됐나요? 다음에 우리 이것도 배웠죠? 숫자. 여기서 안 배운 건 뭐가 있어요? 이것도 배웠고, 처음 숫자 배웠고, 그죠? 머리 숫자 배웠고, 하나 안 배운 건 뭐예요? 언덕 구자입니다. 왜 머리 언덕에 처음 마음을 갖는 게 뭘까? 이게 말은요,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자기가 살던 굴 쪽으로 머리를 둔대요. 그래서 그 마음이 뭐냐? 고향이 그립다, 내가 태어난 곳이 그립다라는 표현할 때 수구초심이라고 표현한답니다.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. 머리를 언덕의 처음 쪽으로 대는 마음이다. 해서 고향을 그리워한다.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사자성어입니다. 수구초심. 자, 여우하고 관련됐다는 거 또 외워놓으시면 좀 쉽겠죠? 다음에 굉장히 뭐가 복잡하죠? 이거는 배웠네요. 보면 계속 무슨 뭐의 지심, 뭔 지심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. 그죠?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거니까. 여기서는 뭐 의겠죠? 이거 오자. 이거는 악으로도 있었지만 이거는 오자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. 미워할 오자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북구 러, 울, 수자. 그러면 수오지심이다. 이 뜻이 뭐냐? 옳지 못한 것을 부끄러워하고 내가 착하지 않아요. 내가 착하지 않은 것을 미워하는 마음이다 라는 거예요. 그죠? 잘못된 걸 부끄러워하고 내가 착하지 못하는 건 내 자신을 미워하는 거예요. 그런 마음, 수오지심이 든다라는 거를 할 때 자기 자신을 반성하는 마음을 많이 들어가겠죠? 그럴 때 양자가 부수가 되고요. 수오지심. 굉장히 좀 설명하기 어려운 말인데 이러면서 단어를 좀 배우시면 되겠죠? 이따가 배운 단어보다는 좀 한자들보다는 좀 어려운 게 좀 많이 나온다라는 거. 근데 오늘 거는 또 이번 거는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네요. 요거 배웠죠? 오를 시자. 그죠? 그 다음에 이거 안 배운 것 같은데요? 아닐 비자. 그러면 반대겠죠? 옳고 아니고. 그죠? 그거에 대한 이렇게 해드릴까요? 그의 마음. 자, 이건 안 써드려도 되겠죠? 옳고 아닌 거니까 그르다고 해요. 옳고의 반대를 그르다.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옳은 거와 제대로 좋은 거와 맞는 거와 틀린 거를 골라낼 줄 아는 마음이 뭐겠어요? 굉장히 지혜롭다고 하는 거죠. 영리하다, 현명하다라는 거. 그죠? 지혜롭다, 현명하다라는 의미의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자, 지혜, 우리 지. 됐죠? 옳고 그런 거를 구분할 수 아는 마음. 시비지심 라는 거. 됐죠? 이게 굉장히 어렵죠? 살다 보면 내 마음대로 또 되지 않는 게 있기 때문에. 자, 오늘 한 거 복습. 반만 믿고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? 반만 못 믿는 거. 의자, 그죠? 반신반의한다. 반신반의하는 게 없으면 좋겠지만. 자, 여우가 죽을 때는 자기가 태어난 굴로 머리를 놓고 죽는다. 고향을 그리는 마음, 수구초심. 구자, 수구초심. 그 다음에 옳은 거를 취하는 거를 부끄러워하고, 그죠? 내가 착하지 않은 거를 미워하는 마음.
그죠? 수, 이거는 부끄러울 수, 미워할 오지심. 그죠? 그다음에 옳고 그름을 잘 골라낼 줄, 가릴 줄 아는 마음. 시비지심. 그죠? 이거는 지혜와 관련됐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이건 연숭이 내 자신이 부끄러워하고 내 자신을 미워하는 마음. 반만 믿고 반은 의심한다 라는 것까지 했습니다.